사랑은 시처럼 온다. 안녕하세요. 사실 유튜브 컨셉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많이 하게 됐는데 직접 책을 읽는 컨텐츠가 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빙자 삼아서 제가 책을 읽는 그런 과정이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책 표지가 되게 이쁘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사랑은 시처럼 온다 라는 책이에요. 책, 시라고 해야 될까? 책이라고 해야 될까? 그쵸, 시집이겠죠? 사실 책을 고를 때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표지를 보고 고른다든지 아니면 이 작가가 어떤 작가인지 좀 더 찾아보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냥 베스트셀러나 아니면 좀 끌려서 다양한 루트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 앞부분 페이지가 끌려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루트로든 구매를 하게 되면 어찌됐든 저와 인연이 닿은 책이니까 언젠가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다 봤는데 책장 안에만 있고 읽지는 않더라고요. 뭔가 꺼내서 읽어주길 바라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집에 돌아오면 좀 피곤하다 아니면 쉬고 싶다 이런 핑계들로 읽지 않았던 제 모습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로 엄청 길게 연재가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꾸준함을 목적으로 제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편집하고 나중에 제가 쉴 때나 아니면 어떤 영감 같은 게 필요할 때 그때 읽었던 구절이나 책들을 좀 더 찾아볼 용도가 된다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간접적으로 책을 읽을 수 있어서 좋고, 저 또한 반강제적으로 책을 낭독할 수 있어서 좀 더 좋은 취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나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작가나 이 어떤 부분, 그리고 작가가 전달해야 될 메시지의 감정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걸 제가 감정을 너무 담든지 아니면 어떠한 특정의 감정을 담게 되면 해석을 놓치거나 왜곡시키지 않을까라는 고민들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럼에도 일단 시도해보고 혹여나 문제가 생긴다면 문제가 생기기 전에 좀 더 많은 생각을 하겠지만 행동하고 또 수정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매우 기네요. 서론이 거의 4분 동안 이루어졌는데, 네. 사랑은 시처럼 온다 라는 책입니다. 표지에는 사랑을 잊은 그대에게 보내는 시와 그림과 사진들, 신현림의 감미로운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거 그림이 되게 멋있네요. 여기 보시면 늘 저희가 빼먹고 지나가는 장이지만, 아이고 죄송합니다. 작가의 약력이 적혀있죠. 시인이자 사진가라고 하네요. 사실 사진이나 시나 한 장의 이미지를 수많은 글로 표현할 수도 있을 것이고, 수많은 글을 한 장의 사진으로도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점을 봤을 때 이분은 글도 잘 쓰시고 사진도 잘 찍으실 그런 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부럽네요. 네.
표지가 이 화이트일 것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완전 순백색의 화이트가 아니고 이 질감들이 있어요. 그 약간 안개 같은 이런 구름들이 있는데 되게 어찌 보면 생각을 좀 더 가다듬을 수 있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드네요. 첫 스타트에 이 화이트, 이 순백지는 아니지만 이 백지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것도 담지 말고 그냥 순백색의 화이트부터 시작을 하자라는 의미로 보는데 너무 확대 해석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사랑은 시처럼 온다. 네, 프롤로그가 있네요. 프롤로그. 외로울 때는 사랑시를 읽는다. 그쵸? 약간 배고플 때 밥 먹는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그쵸? 뭐라고 쓰여있냐면, 어떻게 하면 사랑이 내 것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시와 명화를 내 안에 걸 수 있을까? 사랑을 더 알고 느끼고 갖고 싶다. 더 잘 사랑하고 그 사랑이 평생 가면 좋겠다. 점점 먹고 살기도 버거운 인생. 외로운 이들에게 사랑의 표지판은 보이지가 않는다. 어떻게든 사랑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고 어떻게든 성장하며 격조 있는 생을 살자고 격하게 다짐해본다. 아무리 빈손으로 떠나는 생일지라도 문득 사랑은 시처럼 온다. 시처럼 오길 꿈꾸면서 시와 그림과 사진을 통째로 내 것으로 마시고 싶었다. 야, 이 문단 나눈 이 아름다움 좀 보세요. 진짜 이 간격이랑 이 생각은 누군가의 생각이지만 누구나의 생각일지 모른다. 3년간 이 책을 준비하며 이 생각은 더욱 커졌다. 살아서 사랑 하나 갖지 못하고 사라질 수는 없다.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무명시를 감아 만든 행운의 공처럼 공들여 책을 준비했다. 시와 그림과 사진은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것을 잊지 않게 하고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을 꼭 붙들어 매고 당당히 지금 살고 사랑하라고 속삭인다. 시와 그림과 사진이 자신과 다르고 멀고 어렵다고 느끼는 사람도 많다. 하지만 다르고 멀고 어려운 예술과 자신이 이어질 때 우리는 크고 더 값지고 아름다운 생을 살게 된다. 얼마나 멋진 일인가. 이 책에 실린 작품들 중 명화는 되도록이면 새로이 발굴하고 싶었다. 유명 화가라도 잘 알려지지 않은 작품으로 골랐다. 사진은 세계 사진사의 자취를 남긴 초기 사진가의 역작과 한국 대표 사진가의 사진 가운데 소개하고픈 작품들을 모았다. 시는 고대부터 현대까지 세계 시인과 한국 대표 시인들이 아끼는 사랑시들을 3년간 틈틈이 모아두었다. 칼 매닝거가 말했던가, 사랑은 그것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를 치료한다고. 좋은 말이네요. 누구나 병적일 정도로 사랑에 매달려 본 때가 있을 것이다. 아니면 병적일 정도로 사랑을 뒤로 하던가, 우리는 누군가 어딘가에 매이거나 의지하지 않고 살기 힘들다. 나의 힘든 순간 많은 부분 가족과 지인들과 책과 시에 기댔다. 그런데 사람이란 한계가 있어서 나는 누군가에게 아무 도움이 못 될 때 절망하고 누군가에게 의지할 때 더 외로워진다. 그럴 때마다 나는 사랑시를 읽었다. 사람은 그때그때 감정에 따라 움직인다. 제멋대로, 마음 가는 대로 바람처럼 불어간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다. 제멋대로인 자기 자신을 추스르기도 힘들어 남을 사랑하기는 쉽지 않다. 남이 나를 사랑해주기만을 바랄 때가 많다. 혼자서는 더욱 외롭다. 사랑을 주기보다 먼저 받으려고 하기에 외롭다. 가슴을 터놓고 얘기할 사람이 없거나 적기에 외롭다. 예술에 기대지 않고 어떻게든 혼자 버티며 이기려 하기에 외롭다.
시와 그림과 사진, 예술은 슬픔과 외로움을 덜어준다. 예술은 나와 남을 알고 깊이 이해하는 영혼의 나침반이다. 자신을 사랑하게 하고 남을 깊이 이해하며 무뎌진 감각과 감성을 깨우고 일으켜 세운다. 우리가 왜 사느냐 하는 본질을 질문한다. 좀 더 참고 견디게 하고 현명해지고 겸손하고 진실로 중요한 게 무언가를 찾게 하는 예술은 사랑이다. 술과 커피처럼 각성제다. 그 너머다. 확 미치게도 하니 마취제다. 본질을 넓고 깊게 바라보는 감각을 끌어내며 흥분과 관능과 연락을 즐기도록 친밀하게 이끈다. 이 여행은 쉽지 않다. 괴롭고 슬프고 외로울 수 있다. 하지만 참고 잘 이겨내는 자만이 사랑을 쟁취한다. 사랑의 여행을 겁내지 말자. 거침없이 찬찬히 가자. 사랑하려고 태어났으니까. 열어놓은 창으로 어둠이 밀려들고 꽃향기도 난다. 주변이 고요하면 마시던 커피향이 더 짙다. 예술 감상도 고요할 때 향기가 강하다. 사랑의 꿈도 강하게 밀려온다. 하지만 먹고 사는 일에 쫓기면 사랑도 사치였다. 죄송해요. 배터리가 다 됐네요. 당신도 가끔 한 구석 깊숙이 이성에 대한 갈망을 숨겨놓지 않았는가. 단지 부끄럽고 억눌린 채로 소망을 솔직히 표현 못할 뿐이다. 남모르게 자신과 같은 생각과 마음결을 가진 연인과의 달콤한 로맨스를 꿈꾼다. 둘만의 아담과 이브가 되어 둘만이 있는 곳에서 둘만을 위한 음악과 커피향 속에서 달콤하고 감미로운 로맨스에 흠뻑 빠지길 바란다. 꽃처럼 곱게 놓아둔 세계병화와 사진, 시, 그리고 국내 시인 및 사진가들의 작품이 함께하니 참 기쁩니다. 네. 2016년 여름 꿈꾸는 구석방에서 신현림. 참 스쳐 지나갈 만한 생각들을 이렇게 글로 풀어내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쉽지 않은 글들을 담백하게 잘 풀어내신 것 같아서 사실 읽는 내내 감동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프롤로그 이렇게 있고요. 이거 여기 1장은 이 사랑을 갈구하는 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랑하고 싶다. 좋네요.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두렵고 더 시간이 가기 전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 바쁘고 사랑이 두려워도 사랑하고 싶다. 인간의 욕구죠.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이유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빼놓고 우리가 모든 문제들을 열거해 놓고 나열해 놓고 경중을 따지긴 하는데 결국 요게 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저도 잘 안 돼요. 네. 쇼팽의 피아노 소리에 귀 기울이는 조르주 상드라는 그림이 있네요. 되게 외로움이 많이 느껴지는 그림인 것 같아요. 어떻게 배치가 됐는지는 사실 황금 비율로 다 배치가 됐겠다만, 느껴지는 감정은 되게 고독이라는 게 많이 느껴지긴 하네요. 이쪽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모른다. 당신을 보면 내 한 조각 마음이 토끼처럼 팔딱거린다. 왜 그럴까? 나는 모른다. 나는 모른다. 당신을 보지 않으면 내 한 조각 마음이 야생마처럼 온 천지를 뛰어다닌다. 왜 그럴까? 나는 모른다. 나는 모른다. 레이수엔.
그러니까 토끼처럼 발탁거린다는 마음이, 그러니까 마음이 붕 떠서 누군가를 열망하고 보고 싶다라는 마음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주제넘게 이런 이 과정을 설명하기가 참 벅찬데, 그래도 제 느낀 점을 얘기를 한다면, 당신을 보지 않으면 내 한 조각 마음이 야생마처럼 온 천지를 뛰어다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 참 이런 거친 표현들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야생마처럼 온 천지를 뛰어다닌답니다. 토끼처럼 발딱 굴었다가 나는 모른다, 나는 모른다. 사실 알지 않을까요? 알지만 모르고 싶어하는 자기 합리화일 수도 있을 것이고, 하지만 <laughs> 제목에서도 나는 모른다 라고 합니다. 근데 다음 문단은 당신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알지만 모르겠는, 알아주길 바라는, 그 몇 년 전 노래에 그게 있던 것 같은데, 그 볼빨간 그분들, 사라지지 마, 뭐 아니 돌아서지 마, 뭐 이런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 인간의 갈대 같은 마음, 이게 비단 여자의 마음이라고 단정 짓기보다는 남자든 여자든 다 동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고 있으면 뭔가 허전하고, 안 보고 있으면 보고 싶고, 뭐 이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더 읽기보다는 시작이 반이다 라는 생각이 있어요. 꾸준함을 이루기 위해선 첫 스텝부터 엄청 부담스럽게 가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과정들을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일단 저도 좀 더 첫 스타트다 보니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노력을 해보고, 와, 제 목소리를 제가 들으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한쪽은 읽고 있고 한쪽은 제 목소리가 들리는데 되게 낯간지러워서 지금 되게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다른 유튜버 분들은 이렇게 읽으시는 분들도 몇 분 제가 보긴 했는데 되게 나긋나긋하고 좀 저녁에 잠이 잘 올 것 같은 분들이 읽어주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듣다가 고해성사를 할 정도로 되게 마음을 열게 하시는 목소리들이 많았는데, 글쎄요, 저는 다듬어지지 않은 약간 이런 매연 같은 목소리이지 않을까. 그 안에서 최대한 제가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찾아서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첫 술에 배부르지 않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해보면서, 시도해보면서 점점 과정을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